안녕, 나는 돌돌이야. 오늘은 바다 건너까지 나라를 넓힌 멋진 왕, 광개토대왕 이야기를 들려줄게. 옛날 고구려에는 젊고 용감한 왕이 있었어. 이름은 광개토대왕이야. 광개토는 넓게 세상을 펼친다는 뜻이래. 이름부터 멋지지? 광개토대왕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직접 말을 타고 싸움터로 나갔어. 그는 약한 나라를 괴롭히는 적들을 물리치고 사람들을 지켜줬어. 고구려의 땅은 점점 넓어졌고 드디어 한반도와 만주까지 펼쳐졌대. 왕은 늘 이렇게 말했대. 힘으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람을 다스려야 한다. 그래서 백성들은 광개토대왕을 정말 존경했어. 왕은 나라를 위해 낮에도 밤에도 열심히 일했지. 그가 세상을 떠난 뒤 사람들은 우리 땅을 넓힌 위대한 왕이라고 불렀어. 광개토대왕의 뜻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대. 용기와 마음으로 세상을 바꾼 광개토대왕처럼 우리도 멋진 사람이 되어보자.